안녕하세요. 음악치료사 곽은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지금 이 시간에 다른 일을 하고 있어야 돼서 지금 오늘은 녹화해서 진행하고 있고요. 지난주에 그 방송 끝나고 바로 녹화를 해서 오늘 지난주에 무슨 얘기를 했었는지 기억이 잘 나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난주에 이제 이 책으로 12월 말까지 갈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3장에서 이제 설명드릴 건데요. 3장. 3장은 제가 참 사랑하는 데고요. 제목이 되게 재밌어요. 인생이 빌어먹을 사건으로 채워지는 이유. 이 제목이 이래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10분 후면 회의에 참석해야 하는 나는 고속도로에서 재빨리 다른 차들을 따돌리며 앞으로 달려간다. 트레일러 두 대를 연결한 대형 트럭 옆을 지나가다가 출구를 놓칠 뻔하고 이 덩치 덕분에 차선 두 개를 가로질러 차를 돌려보내야 한다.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가고 있는데 마지막에 빨간 불이 켜진 거를 알아차렸어요. 빨간 불이 켜진 거를 알아차려서 다시 서야 하나 말아야 하는데 겨우 지나갔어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나는 왜 마지막 순간 빨간 불이 켜진 것만 알아차리고 방금 파란 불을 세 번이나 통과했다는 사실에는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것일까? 온 세상이 작당해 나를 골려먹는 게 아닌가 싶을 때가 있다. 인생에는 왜 이렇게 실망스러운 사건과 놓친 기회와 가혹한 환경만 있는 걸까 싶게 말이다. 자, 여기서 설명하는 건 아주 재밌는 얘기가 나와요. 짜잔. 긍정성의 비율이래요. Positivity ratio. 이건 뭘 뜻하냐면요. 행복하게 일상을 살아가려면 부정성에 대한 긍정성의 비율이 있어야 된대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3대 1의 비율. 그래서 친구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부정적인 평가를 한 번 들었다면 긍정적인 평가를 세 번쯤 들어야 이제 마음이 안정이 되는 긍정성의 비율이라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 어떤 것 같으세요? 나는 긍정적인 멘트에 더 집중을 하느냐, 혹은 부정적인 멘트에 더 집중을 하느냐, 나의 긍정성의 비율이 어느 정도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지금 지지난주에 벌써가 됐는데, 지지난주에 제가 KBS 나갔을 때 좋은 평가를 되게 많이 받았잖아요. 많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한 주 정도 지나서까지 계속 머릿속에 도는 멘트들은 목소리가 떨렸다든지 혹은 제가 질문을 잊어버려서 질문이 뭐였지라고 물어본 게 있어요. 그랬더니 친구 하나가 코멘트를 그 친구 질문이 뭐였지 하는 것만 빼면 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거라든지 그런 종류의 부정적인, 그러니까 부정적인 것도 아니잖아요. 뉴트럴, 그러니까 중립적인 거에서 조금 더 부정적이라고 말하기도 뭐한 아주 그런 사소한 멘트들에 너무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러면 그동안 들었던 나에 관해서 좋았던 멘트들은 싹 다 없어지고요. 그런 이렇게 다음에는 이런 것들이 벌어지지 않았으면 하는 멘트들만 지금 남았어요. 지금 이 녹화하는 시간이 사실은 세션이 지금 돌아가고 있어서 아마 리코더 소리가 그윽하게 들리실 거예요. 감안하고 들으시면 돼요. 자, 그윽하게 들리는 리코더 소리가 들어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게 물론 사람들마다 다 달라요. 어떤 사람들은 10대 1도 있고 5대 1도 있고 3대 1도 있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3대 1이라고 얘기하지만 그렇다면 내가 부정적인 얘기를 한 번 들었을 때 긍정적인 얘기를 세 번 들어야 하는 사람인데 이게 비율이 맞지 않다면 3대 1의 비율이 맞지 않고 있다면 지금 나는 계속적으로 부정적인 생각에 빠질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나는 계속 포커스를 부정적인 것에 맞추는 사람인데 긍정적인 칭찬들이 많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나의 기분이 우울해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나의 ratio, 나의 긍정성의 비율을 제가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되고요. 또한 우리 아이의 긍정성의 비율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어떤 아이들은 그 좋은 얘기를 10번을 들어야 내가 들었던 부정적인 얘기가 상쇄가 되는 아이가 있고 어떤 아이는 20번을 들어야 하는 아이가 있고 30번을 들어야 하는 아이가 있는데 우리 대부분 잘하고 있을 땐 절대 칭찬하지 않아요. 잘못할 때 칭찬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우리 대부분이 지금 아이가 앉아서 너무 공부를 할 때, 공부를 잘하고 있을 때 칭찬해 보신 기억 있으세요? 우리가 아이가 잘하고 있을 때, 내 말을 잘 듣고 있을 때는 아우, 내 말을 너무 잘 들어주네 라고 칭찬하지 않아요. 우리는 거의 대부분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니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긍정성의 비율이라는 거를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한 내가 우울해지면 조금 더 부정적인 것에 집중을 더 많이 하려고 해요. 그게 이제 성향상 그렇게 가버리거든요. 그래서 자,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아이들한테 해줄 수 있는 거는 일단은 우리 아이의 성향이 3대1인지 5대1인지 7대1인지 일단 파악이 되셔야 돼요. 3대1인지 5대1인지 7대1인지 파악이 되셔야 되고, 만약에 나의 아이가 바깥에서 싫은 소리 한 번을 들었을 때 7대1의 비율을 가지고 있는 아이라면 그 아이에게 최소한 7가지의 좋은 점을 그날은 얘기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거기서 아이가 이미 상처를 받고 들어왔는데 거기다 대고 또 네가 그렇게 말하지 말았어야지, 네가 먼저 시작하지 말았어야지, 이렇게 하시면 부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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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을 다 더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아이가 그런 부정적인 피드백을 받고도 집에 와서 엄마한테 얘기해 준 거 사실은 되게 고마운 거잖아요. 사실은 아이가 그거 숨기고 넘어갈 수도 있었는데 그런 경험을 엄마랑 나누고 그 아이는 엄마에게 지금 SOS를 한 거잖아요. 엄마 나 도와줘. 나 힘들어라고 얘기하는 거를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이에게 일단은 지금 아이의 ratio를 먼저 찾으세요. 아이의 긍정성의 비율을 먼저 찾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아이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3장에 나오는 것 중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알려드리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는 자신이 무엇을 알아차리는지 알아차려라라는 얘기가 있어요. 자, 여기를 전체 전문을 다 읽어드릴게요. 자신이 무엇을 알아차리는지를 알아차려라. 우리는 머릿속에 마구잡이로 들어오는 정보의 조각들을 통제할 수 없다. 하지만 자신이 어떤 편향을 갖고 있는지는 알아차릴 수 있다. 빨간불에 걸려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에 화가 난다면 이렇게 생각하라. 오, 흥미로운데 나는 이번 빨간불은 알아차렸는데 아까 파란불을 통과할 때는 알아차리지 못했네. 한마디로 판단하지 않는 알아차림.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말은 판단하지 않는 알아차림이라는 말이에요. 판단하지 않는 알아차림을 연습하라는 말이다. 판단하지 않은 알아차림은 마음 챙김의 한 형식이다. 상황이 기대한 대로 풀리지 않을 때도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감정이 포함되지 않은 판단하지 않고 그 상황을 알아차리기만 하는 것이다. 감정과 인식은 각자 다른 뇌 영역에 매개하기 때문이다. 감정과 인식은 각자 다른 뇌 영역이 매개하기 때문이다.
알아차림에는 감정이 필요하지 않다. 실수를 감지하면 감정적인 편도체가 자동적으로 가동될 수 있지만 자신의 반응을 인식하면 전전두 피질이 활성화되어 편도체를 다시 진정시킬 수 있다. 그래서 감정의 이름 붙이기라는 작업을 하거든요. 감정의 이름 붙이기 뭐냐면 저 같은 경우도 이 성향이 되게 강해요. 내가 그냥 뭔가 떨어뜨려서 깨지거나 실수를 하거나 잊어버리거나 이렇게 되면 그냥 아, 떨어뜨렸네 판단하지 않고 인식을 하는 게 아니라 떨어뜨렸네 그 순간부터 나에게 퍼부어대는 그 수많은 부정적인 피드백이 사실은 다른 사람에게 하면 싸움이 될 만한 것들이에요. 자, 떨어뜨렸네. 아유, 바보같이 그걸 왜 못 잡아서. 일단 감정이 들어가기 시작했고 판단이 들어가기. 바보라는 단어를 나한테 사용을 했잖아요. 바보같이 그것도 판단을 못해서 그래서 그 끝에는 무슨 말이 나오냐면요. 네가 하는 일이 다 그렇지 뭐로 끝나요. 이게 이제 자동적 사고라는 건데요. 제가 어떤 실수를 했을 때 저의 사고의 끝에는 네가 하는 일이 다 그렇지 뭐 라는 사고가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실수를 했을 때 아유 바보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차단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지. 여기서 차단하지 못하면 그 다음 단계에서 아 바보 같은 게 아 내가 나의 자동적 사고를 또 시작을 했구나 라고 한 번 더 차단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요. 그래서 다시 여기서도 차단을 못하고 또 거기까지 갔다. 내가 나의 생각이 어휴 네가 하는 일이 다 그렇지 뭐라는 사고까지 갔으면 나는 그래 나는 실수를 잘하는 사람이지만 그렇지만 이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는 부분도 있어 라는 어떤 나의 사고에 대해서 반대되는 말들을 하나씩 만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일 쉬운 거는 시작 단계에서 막아버리는 거지만 그렇지 못할 때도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책에서 전반적으로 얘기하는 것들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notice라는 표현을 저는 되게 영어로 좋아하는데 notice, 알아차리는 거. 근데 거기에 나의 emotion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떨어뜨렸네까지. 그래서 지금 아이들 중에 많은 아이들이 본인 스스로가 부정적인 사고를 하는 애들도 있어요. 그런 성향을 가지고 태어난 애들도 있지만 부모님들의 언어적인 표현들이 남아있는 경우도 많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본인의 부모님들을 한번 생각해 주시고 내 부모에게 들었던 어떤 말들이 나에게는 어려운 말이었고 나에게는 나에게 상처를 주는 말들이었지만 내가 혹시 반복하고 있는 말들은 없나? 반복하고 계실 수 있어요. 충분히 내가 그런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그게 기억 속에 남아있기 때문에 무의식 중에 나오실 수 있어요. 있는데 그건 어쩔 수 없더라도 여러분들이 그거를 이제는 notice를 하셔야 돼요. 그거를 알아차리셔야 돼요. 아하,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그게 싫었다면 내가 그 소리를 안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은디의 마중물 붓는 마음은 한쪽은 성인이고 한쪽은 아이들이에요. 그렇다면 누가 먼저 변할 수 있겠어요? 나도 내가 마음에 안 드는데 우리 아이 보고 어떻게 모두 마음에 들라 그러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우리가 어렸을 때 엄마가 신이었잖아요. 엄마가 왜 그래라는 소리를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자라서 보니까 엄마도 사람이었잖아요. 우리가 인식 못했지만 엄마도 사람이었고 여러분들도 하나의 여자인데 지금 엄마라는 역할이 주어졌기 때문에 지금 억지로 그렇게 살아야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그냥 알아차림이요. 어떻게 해야 되겠다보다는 이번 주까지는 그냥 알아차려 주셨으면 좋겠고, 이거 너무 급하게 성급하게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요. 어머, 내가 그러고 있구나 라는 것까지. 그리고 아이가 조금 더 대화에 참여할 수 있는 상태라면 조금 물어봐 주세요. 엄마가 이런 얘기를 할 때, 그리고 조금 불편하지 않으시면 사과를 좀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엄마가 이런 얘기를 우리 엄마한테 들었을 때, 네 외할머니한테 들었을 때는 나는 기분이 이랬었는데 너는 어땠니? 라고 사과를 하실 수 있으면 더더욱 좋겠지만 차근차근 하세요. 시간 많아요. <laughs> 시간 많으니까 차근차근 한 단계 한 단계. 그래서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다들 너무 마음이 힘들어서 다들 너무 힘들게 살고 있으니까 너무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보다는 알아차림까지만, 판단하지 않고 알아차리는 것까지만 조금 연습해 주셨으면 좋겠고, 항상 마지막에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제까지 열심히 사셨고 지금도 열심히 살고 계시고 앞으로도 열심히 사실 거예요. 오늘은 조금 그럴 수도 있지. 나에게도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게 얘기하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녹화해서 올려놓고 저는 같이 댓글로 아마 놀고 있을 거예요. 다음 주에는, 그러니까 오늘 댓글로 지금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고 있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그러면 벌써 11월에 만나게 되는 거네요. 그쵸? 이게 10월 28일 날 나갈 거를 지금 녹화를 뜨고 있으니까 11월 4일 날 뵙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